시작을 알, 말해줘야지.
안 알려줄 건데?
안녕하세요, 크타남입니다.
아니지롱. 맞지롱.
맨날 찍을 때 말을 안 해도 거기서도 이렇게 들고 그냥 서 있으면 나. 안녕하세요, 크타남입니다. 이런 거 찍어놔. 나중에 엔딩 장면으로 찍어.
찍었어.
안녕하세요, 크타남입니다. 자, 오늘은 보드 멋있게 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드가 뒤집어져 있을 때 타는 법인데요. 이렇게 먼저 두 발을 조금 넓게 벌려서 위치합니다. 가까이 한번. 자, 이렇게 발을 사이에 한 발가락 깊이 정도로 넣어 주신 다음에 점프해서 이렇게 타주시는 거, 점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는 건데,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은 두 다리를 동시에 점프를 하시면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자, 본인의 앞발, 본인의 앞발을 해주시고, 저는 레귤러라서 왼발이고요. 왼발 오른발, 앞발 뒷발입니다. 다시 앞발 뒷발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다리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무조건 무게중심을 앞발에 다 쏟아주시고 그 다음에 점프해서 뒤로 타시는 거예요. 자, 다시 왼발 오른발. 여기서 딱딱 딱 해서 딱 밟아준 다음에 딱 올라가야 돼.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이 잘 되시면 두 다리 동시에 할 때 동시에서 착지. 착지할 때는 조금 무릎을 굽혀주세요. 착지. 무릎을 굽혀줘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게 훨씬 잘 됩니다. 다시 앞으로 탁. 다시 하나, 둘, 셋, 착. 자, 그러면 이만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.
틱택 안 되지?
어?
아니야?
아니, 맨날 어느 발이 먼저 내려와야 되는지 까먹어.
<laughs> 오케이. 자, 점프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정도도 중요하죠.
<laughs>
앞발 뒷발 쪽 한 번 더 연습해봐. 그렇지.
이러다 잘못하면 이것도 다치겠다.
중심을 잘 잡아야지. 그러니까 봐봐.
난리 나겠는데, 이거?
여기서 딱 딱 딱 해서 딱 밟아준 다음에 딱 올라가야 돼. 자, 잡아.
아! <laughs> 아파!
꽁! 아, 머리 꽁. 잡아봐. 잡아. 오케이.
근데 너무 쬐끔 밟았다.
그니까 그 밟는 용도도 중요하지.
많이 밟아야 돼. 어, 이제 되네?
자, 하이, 하이파이브.
음.
음. 자, 이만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.